<laughs> 뭐야, 나는 왜 한 입 먹었는데 없어, 이거. 됐어. 자, 이제 밥 먹습니다. 밥. 둘 다 밥 먹어. 아저씨가 먹여주는 건 안 돼. 빨리 네가 먹어, 저. 여기 여기. 아, 이 자식이 이거 완전히 아들을 완전히. 자, 지 종물이 더 뿌리려고 하네, 이게. 왜 또 뭐가 왔나? 그쪽을 자꾸 쳐다보는 폼이. <laughs> 왜 더디로 이거 <laughs> 빨리 빨리 안 주고 뭐하노, 아재요. 왜 더디야? 막 뜯어먹네, 지가. 그럼 니가 뜯어먹으면 되지. 아재한테 내밀으라 하지 말고. 야, 추운 겨울에는 니가 그냥 스스로 뜯어먹어야 되지. <laughs> 추운데 아재가 끝까지 먹여줘야 되나? 자, 처리해 주세요, 이거. 처리해 주세요. 그렇지. 혓바닥으로 삭삭삭삭삭삭. 아야야야, 씨, 그걸 물면 어떡해, 씨. <laughs> 이 사람 소리가 나요. 아닌데, 사람, 건물 안에 소리가 나니까. 공사한다고. 자, 아저씨 매장 간다. 밥 먹어라, 둘이. 크림, 너 가지 마라. 아침 7시인데 제가 이제 어젯밤에 막아놨던 갑판을 뺐어요. 근데 브라운이 밤새도록 밖에서 지키고 있으니까 저기 안에는 못 들어가게 해놨었거든.
캔 한 개 까놨는 거 다 먹고. 아, 저것도 어째 사료 밥그릇이 개가 먹은 듯한. 아니네. 이거는 고양이가 먹은 거. 그럼 여기 있어. 좀 쓰면 지금 가스 아저씨 가스 바꾸러 올 거야 지금. 가스가 다 떨어져가지고. <laughs> 알았어. 제발 좀. 이거는 <laughs> 이건 아주 잘 때 입는 옷인데 여기다 자꾸 문 때문에 여기 기다리고 있어. 밥은 좀 이따 먹게. 오후 5시가 다 됐는데 이제 왔습니다. 4시 47분. 아주 와 성질 나가지고 왜 <laughs> 와서 발에 앵기는데 도저히 받아주질 못해. 그들이 완전히 새끼를 혼자 낳아놓고는 씨. 라이온, 라이온. 아, 밉상 구디들 씨. 하지 마라 이씨. <laughs> 꼬라지도 보기 싫다 이씨. 이것들이 완전히 아들을 혼자 내비두고 씨. 도대체 어디 가서 뭘 하냐. 그래도 아빠 좋다고 씨. 아빠한테 졸졸 돌아다닙니다. 아유 씨. 일단 왜? 라이온 왜? 오늘 밤에부터는 집안에 집어넣고는 앞에를 엄마냥 아빠냥이 없다 생각하고 앞에를 완전히 막아버릴 겁니다. 그리고 라이온은 안에서는 하네스를 풀어 놓겠습니다.
만약에 어떻게 돼가지고 저게 뭐 열린다 치면은 개나 뭐가 와가지고 연다 치면은 그러면은 하네스가 풀려 있으니까 도망을 가겠죠. 그죠? 도망을 가더라도 하네스를 풀어서 지금 하고 막말로 막 영하 막 이것들 봐라. <laughs> 아이고 라이언 씨. 영하 막 8, 9도 북둑 떨어지면은 엄마 아빠 냥이 없으면은 라이온은 매장 안에 데려가겠습니다. 지금 매장 안 한쪽 구석에 그 겨울 옷 들어있던 창고에 겨울 옷이 다 빠지고 나니까 창고가 비었습니다. 그래서 이 아저씨가 너가 아들내미는 올겨울에는 밤에는 그 매장 안에서 이렇게 맹국에서도 안에서는 안 채웁니다. 오늘 문짝도 달았습니다. 그 문이 유리문이 있는 그 어디냐면은 여기입니다. 여기가 내 컴퓨터 책상, 여기가 창고. 깁니다. 기단합니다. 거기다가 화장실도 그 인터넷으로 큰 거 샀습니다. 이제 지금 가지고 모래만 사다 놓으면 됩니다. 아주 이게 왜 밥을 안 주고 그런 표정인데. 와, 와, 너 엄마 아빠가 지금 아저씨한테 밉비어. 그래, 어이구, 그래, 어이구, 라이온. 아, 이것들이 완전히 엄마 보고 오락하는데 지금 엄마가 안 오니까. 이나바도 새로 시켰고 추러도 새로 시켰습니다. 인터넷으로 다 택배사로 출발했다고 가서 화장실 모래하고 그 고양이에 미치면 이래 됩니다, 사람이.
오늘 오후에 그걸 만들었습니다. 거기다가 방석을 집어 가지고 실내에서 추운 겨울에는 밤에 실내에서 매장 안에서 데리고 있을 계획입니다. 계획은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 라이온, 라이온 와이 와, 뭘 찾는데? 이거 왜 너가 인형 조용히 저 인형. <laughs> 하루 만에 저래 됐습니다. <laughs> 뒤에 깃털은 다 떨어져 나가고 큰 쥐는 지금 찬밥 신세입니다. 야, 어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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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스트레스 받나? 네가 스트레스 받나? 아저씨가 스트레스 받지 이것들아. 하루 왼종일 어젯밤에도 없고. 아유 씨. 아들한테 가라 빨리. 아재 옆을 지나갈라까지 겁나나. <laughs> 내 발짝 소리가 나와요. 아씨. <laughs> 안 만질라고 했더만. 여행용 캐리어였습니다. 제가 여기를 따버렸죠. 따가지고 안에 다 드러내버리고 밑에 1차적으로 패드 하나 깔고 까실까실한 거, 그 위에다가 이제 무릎 담요까지. 여기는 이렇습니다. 엄마 아빠냥이 돌보지 않고 안 왔을 때, 기온이 영하로 완전히 급격하게 떨어졌을 때, 그때 저기 혼자 두기는 그렇잖아요. 그때 이제 여기 데려 들어와서 하네스를 완전히 벗기고, 이것도 매트도 2장 내가 사다 깔아 놨습니다. 그 다음에 화장실도 큰 거로 미리 준비해놨어요. 두부 모래도 지금 차에 실려 있고, 모래 갖다 부으면 됩니다. 바로. 여기서는 이렇게 문을 닫아버리면 여기서는 그냥 하네스를 풀어놔도 됩니다. 그리고 낮에 이제 엄마 아빠가 왔을 때 다시 만나게 해줄 때 데리고 나갈 때 여기는 낮에는 안 둘 겁니다. 밤에만 영하로 뚝 떨어졌을 때 그때를 대비해서 이렇게 제가 미리 준비를 해놨습니다. 여기 원래 옷 창고였는데 지금 겨울 옷이 다 걸려 있으니까 지금은 엄마냥하고 아빠냥이 어제 아침 먹고 가지고 오늘 저녁 때 왔어요. 5시 다 돼가지고. 근데 지금은 또 둘 다 안 가고 밥자리에서 아들내미 지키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기는 이제 제가 만약을 위해서 함부로 저거 완전히 영하로 뚝뚝 떨어졌을 때 닥쳐 가지고 저거 하면 안 되니까 미리 제가 만들어 놓은 거고요. 언제든지 안에서 꽃만 풀러 가지고 그냥 데리고 들어가 버리면 됩니다. 금방까지 엄마냥하고 아빠냥 있었는데, 라이온 너 왜 거기 있어? 요거는 이제 옆에 요 식당 새로 오픈하면서 뭐 물건을 새로 많이 들여와 이게 내 마음에 드는 스티로폴 박스가 3개 있어. 이거 방금 제가 여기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지금 새로 그 털 방석을 2개 주문해 놨거든. 새거 지금 뭐 오고 있다고 이제 문자가 왔으니까 또 어떤 구독자분이 털 방석 그 위에 뚜껑을 달아주라 그래가지고 털 방석 위에 뚜껑을 다느니 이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이거 3개니까 이거는 뭐 털 방석 말고 속에 그 융털 돼 있는 그런 그냥 방석으로 해가지고 담요나 뭐 이런 걸 무릎 담요 이런 걸 사가지고 집어 넣어가지고 이거를 안에 넣어 놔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 안에 아무래도 이게 낫지 않겠습니까? 여기다 무릎 담요 집어 넣어 가지고 하면 그렇게 하도록 해 보겠습니다. 엄마냥 아빠냥이 이틀 만에 와가지고 아까 저녁 먹고는, 아, 브라운 여기 있네. <laughs> 저녁 먹고는 또 둘 다 사라졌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여기를 완전히 팍 틀어 막았었거든요. 상을 딱 붙여가지고 저거 화분으로 딱 막았었는데 한 1시간쯤 있다 와가 보니까 둘 다 와가지고 들어가질 못하고 이 밖에 앉아 있더라고. 그래가지고 다시 열어놨습니다. 열어놓고 브라운은 여기 있고 아마 금방 나오는 소리 들리더니 저 안에 있다가 나온 것 같습니다. 브라운 들어가, 들어가. 아저씨 지금 문 닫아야 돼 하면 10시 넘었어. 어이? 들어가, 들어가. 그만 떼굴거리고. 이렇게 오늘은 엄마 아빠가 다 저 안에 자는 걸로 알고, 그러고 핫팩 두 개 또 넣어줬습니다. 큰 방석에. 브라운 잘자. 비는 흩뿌리고 <laughs> 바람은 엄청나게 붑니다. 지금 저 안에 거하고 요거 세 개가 사이즈가 틀려요. 두 개는 크고 한 개는 작아서 큰 거 두 개, 작은 거 한 개 이렇게 사와봤습니다. 이걸 지금 이제 깔아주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또 다 안 가고 여기 있네요. 이건 사이즈가 딱 맞습니다. 그 라이온을 집어해 봤더니 잘 들어가요. 들어가고 나오고. 요것도 조금 이렇게, 이건 좀 낮은데, 아씨, 아무래도 고양이가 들어가가지고 이래 좀 눌리고 있으면 굽어질 것 같고, 여기에는 이게 작아서 작은 만큼 넣으니까 딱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원래 있던 방석 라이온이 저기 더 들어가가 있네요. 그래 거기도 막 원래 있던 방석을 거기다 깔아놨고, 여기 거의 뭐 엄마하고 아빠하고 다 있습니다. 다시 나가야지. 라이온 나와봐. 잠깐만 들어와봐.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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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으로. 아저씨 나갈게.